자, 한화이글스 이야기 또 나눠봐야겠죠. 한화팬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죠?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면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20년 만에 9연승 드디어 단독 1위를 찍었습니다. 20년 만에 비상! 아, 진짜 대단합니다. 사실 저희가 죄송합니다만 이 한화이글스라는 이 팀 뒤에 비상이라는 얘기가 붙는다라고 비상! 이런 거였지. 사실 비상 요거는 진짜 오랜만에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한화이글스 마침내 9연승 고지를 밟으면서 KBO 리그 단독 1위에 올랐습니다. 어제 경기까지 공동 1위, LG와 공동 1위였다가 어제 경기 또 삼성을 잡으면서 드디어 이제 단독 1위로 올라서게 됐는데요. 어제 경기 또 10대 6으로 또 승리를 거뒀습니다. 2005년 이후에 처음으로 맞이하는 9연승, 정규 시즌 30경기 이상 치른 시점 기준에서 2007년 6월 2일 이후에 무려 18년 만에 또 선두 자리에 올랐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한화이글스의 뭐 9연승, 연승 비결 뭐 여러 가지들이 있겠습니다만 이 위원님께서는 또 어떤 것을 또 가장 또 중요하다고 보시는지.
아이, 뭐 다들 아시다시피 마운드가 중심이 저 지금은 마운드가 특히 이제 선발진과 마무리 이 두 보직이 너무나도 지금 잘해주고 있고, 선발이 등판을 했을 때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 마무리가 또 그 점수를 지켜내고, 가장 베스트 정식이죠.
마운드. 네네. 음. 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야구 색깔 자체가 지금 한화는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
음.
그동안에 보면은 좋은 선발진들을 많이 영입을 하고, 그래서 이 선수들을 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좀 기다렸는데 드디어 이제 빛을 발하는 것 같아.
음. 그렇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마운드가 탄탄해진다. 그 최근에 왜 한화가 계속 연승할 때도 뭐 3점 이글스, 아 나눠치라 했더니 진짜 나눠치네, 맨날 3점만 내요 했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타선이 3점만 내는데 그거를 지켜서 승리까지 연결할 수 있는 마운드의 힘이 정말 탄탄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제 경기에서도 결국에는 이 문동주 선수가 또 마운드를 오래오래 지켜줬기 때문에 또 역전할 수 있는 그 발판을 마련해 준 것 같습니다. 문동주 선수 초반 제구난조로 또 2대 0으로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타선이 빠르게 또 이제 반격에 나섰고요. 이진영의 볼넷, 황영무 선수의 내야 안타에 이어서 최재훈 선수의 중전 안타까지, 적시타까지 한 점 만회하는 장면, 그리고 이제 문현빈 선수의 동점 솔로포 흐름을 또 돌릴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문현빈 선수가 진짜 올 시즌에 완벽하게 좀 이제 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위원님.
맞아요. 오늘 뭐 가끔 무슨 뭐 본헤드 플라이도 나오기는 하지만 어린 선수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고, 네, 좋게 이제 뭐 좀 포장을 좀 할 수 있을 정도로 문현빈 선수의 활약이 정말 뛰어납니다.
그렇긴 하지만 네. 경험이 좀 더 쌓여야 되겠죠.
지금 기록이 3할 이상 기록을 하고 있을 정도로 좋은 기록도 나타내고 있고, 홈런도 지금 많이 때려내고 있고, 체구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그 펀치력도 또 보여주고 있고, 노시환 선수 이후에 노시환과 문현빈이 지금처럼 이렇게 자리를 잡아준다고 하면 향후 10년 동안은 정말 타선의 어떤 중심축이 될 수 있는 선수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이거는 진짜 한화이글스 입장에서는 정말로 지금 세대 교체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문동주 선수가 그 이후에는 또 안정을 찾았고요. 결국에는 이 한화가 4회 말에 다시 한번 또 기회를 잡고 경기를 또 뒤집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황영묵의 안타. 아, 그리고 황영묵 선수도 아우, 저는 이 뭐 가끔가다 이렇게 또 나올 때마다 끈질기게 이렇게 출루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에요.
아, 맞아요. 저번 얼마 전이 아니라 며칠 전에도 보니까 황영묵 선수가 십몇 구까지 가면서 또 안타 때려내고 막 이런 장면 막 보면은 또 이 절실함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정말 많은 고생 끝에 프로에 입단을 해가지고 1군 무대에서 지금 경기를 뛰고 있으니까 얼마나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 팬들 눈에도 보일 거고 저희 눈에 뭐 당연히 뭐 그런 모습 보이는 거고, 이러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지금 약간 그렇게 야구에 그 매진해서 그렇게 플레이하는 모습을 또 김경문 감독이 선호하는 타입이니까 예뻐 보일 수밖에 없죠.
맞습니다. 맞아요, 네.
당연히.
그렇습니다.
네.
네, 거기에다가 또 이제 심우준 선수의 번트, 삼성의 수비 실책 겹치면서 역전에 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문현빈 선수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2루 내야 안타로 또 4대 2까지 또 점수를 또 벌릴 수가 있었는데요. 문동주 선수가 이 6회까지 2실점, 결국에는 또 퀄리티 스타트를 하고 내려갔습니다. 경기 초반까지는 진짜 불안불안해가지고 이거 5회 가겠나 이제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또 이제 이 자기 역할을 또 다 해줬고요. 또 이 7회부터 조동욱, 김종수, 김범수를 투입해서 또 무사 1, 2루 위기를 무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 김범수 선수 어제 경기에서 또 이제 위기 막아내고 나서 또 이제 포효하는 모습 굉장히 또 인상적이었고, 이게 전체적으로 또 문동주 선수도 마운드 내려가고 나가지고 이 외국인 선수들이랑 뭐 폰세 와이즈 선수들이랑 이렇게 포옹도 하고 이러면서 팀 분위기가 진짜 들썩들썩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야구가 잘 되니까.
그렇죠. 마음이 편하죠. 편안하게 진짜 뭐 한 개, 지금 이 22게임 20승?
23게임 20승인가 보다 그러면은.
23게임, 와, 진짜 대단한, 대단한 지금 뭐 페이스예요, 진짜.
네네.
그러니까 1패를 하더라도 크게, 크게 그런 데미지가 없는 거지, 선수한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에는 보면은 뭐 1패만 해도 또 연패에 빠지는 거 아니냐, 뭐 여러 가지 뭐 계속 어떻게 보면 패배의식에 좀 젖어 있다가 완전히 지금 벗어났으니까 얼마나 야구가 재밌어요, 지금.
그쵸.
다들 재밌을 겁니다. 선수들도 재밌고, 한화 야구를 보시는 한화 팬들도 재밌고, 네, 지금 재미있는 한화입니다, 진짜.
그쵸. 지금 점프왕님께서 황영묵의 허슬 플레이는 팀 분위기를 바꿉니다. 어제 경기도 초반 2루에서 하늘을 나는 캐치로 지고 있던 분위기가 반전됐습니다. 물론 3회 문현빈의 동점 홈런도 있었지만요. 이런 계기가 하나 나오면 이 선수단이 다 저런 거 보니까 지금 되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죠? 이게
그런 게 나와야 이제 진짜 말 그대로 아, 좀 되겠다. 올해는 되는구나. 뭐 이런 긍정적인 그 신호들이 오거든. 야구를 하다 보면은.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제 경기 사실 그리고 이제 막판에 또 추격을 허용하기는 했습니다만 이제 김서현 선수가 어제 경기도 또 나와가지고 1이닝 동안 무실점 삼진 1개 또 곁들이면서 또 이제 경기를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이 7회 말 상황부터 좀 짚어드리자면은 7회 말 2사 만루 상황에서 최재훈과 심우준 선수의 또 연속 적시타. 심우준 선수도 어제 경기에서는 굉장히 또 끈질긴 승부가 있었습니다. 뭐 떨어지는 공, 스트라이크 좀 바깥쪽으로 나가는 공 이런 것들 또 잘 참아내는 모습이 있었고 여기서 또 이원석 선수의 좌측 담장 넘기는 투런 홈런까지 한화가 또 6점 쓸어 담으면서 승기를 또 확실히 또 잡을 수가 있었죠. 이 20년 만에 9연승 또 단독 1위까지 지금 뭐 팬 여러분들께서는 더 큰 꿈을 꾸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뭐 페이스라면은 뭐 가을 야구는 아무래도 또 이제 마운드가 탄탄하다 보니까 좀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고 더 큰 그림을 좀 그릴 수 있을까?
음.
이것도까지도 좀 생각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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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음,
설레발치면 안 돼. 어제 내가 그랬잖아. 2회 끝나고 이겼다고 하듯이 너무 너무 급하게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한화이글스의 야구를 차분히 지켜보시고 분명 또 위기는 옵니다.
음,
어떤 팀이든 위기는 다 오기 마련이니까 그 위기를 어떻게 또 잘 극복을 하느냐.
네, 음,
뭐 이게 지금 올 시즌 남아있는 숙제가 될 텐데. 와, 근데 지금 이제는 한화는 전혀 다른 팀이 됐어요.
그러게요.
네, 이제는 이기는 팀이 됐습니다. 네, 정말 페이스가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또 지금 이제 댓글을 통해서도 그냥 지금을 즐기려고요. 또 이제 TODN님께서 또 말씀을 해주셨고 또 위에 라이즈문님께서 요즘엔 선발에서 불펜으로 넘어가면 오히려 또 편하게 보고 있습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불펜으로 넘어가면 불안했는데 올해는 또 편하게 보네요. 이런 의견까지 또 해주셨습니다. 녹는 버터님 또 5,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승일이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이해하니까 기죽지 말고 서현이도 그런 아픔 겪고 올라왔으니까 0점 조정에서 너도 필승조 가자. 괜찮아 이 자식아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김경문 감독과 이제 등판 상황에 대한 이야기는 또 사전에 또 얘기가 됐었다고 합니다. 점수차 많이 나오는 경기 한번 기용을 하겠다 얘기를 했는데 어제 경기에서는 물론 아쉽게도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 잡지 못하고 또 사실점하고 무너지긴 했습니다만 또 다음번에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반면에 지금 이제 삼성 팬 여러분들께서는 어제 경기 또 라인업 보실 때부터 뭔가 좀 불안했을 것 같아요. 뭐 강민호 선수도 빠지고 김지찬 선수도 빠지고 구자욱 선수도 빠지고 하다 보니까 어제 경기 또 이길 수 있을까?
음,
하지만 막판에 또 추격하는 모습 보여준 건 다행이긴 한데 벌써 지금 5연패 지금 뭐 고민을 해야 될 만한 상황이 또 됐어요.
와, 기년패네요 지금 삼성이.
네네.
얼마 전까지 공동 2위 막 그랬었잖아요, 한화랑.
그니까요. 지금 많이 내려왔습니다.
야, 근데 좀 많이 많이 내려왔네요, 진짜.
네.
연패 빠지다 보니까.
지금 크러쉬 카리나님께서 좀 선수들이 다 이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좀 마음이 아쉽다 이런 얘기를 또 해주셨고요. 이 마무리 김재현 선수에 대한 이야기는 저희가 아까 방송 시작부터 정말 정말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죄다 소극적인 모습 또 그리고 김재현 선수도 이제 불펜 마무리 좀 불안불안하다 이런 얘기들이 좀 대부분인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삼성팬 여러분들께서도 이 분위기를 좀 반전시킬 수 있어요. 이 잔부상이 많아가지고 좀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게 있죠. 근데 그건 진짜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 부상에 대한 대비가 필요해요. 절대적으로 감독이랑 코치는 물론 그 부상 없이 레귤러 멤버로 계속해서 뭐 내보낸다고 하면 가장 베스트긴 하지만 그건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니까. 그래서 뭐 슈퍼 백업이다, 무슨 백업이다, 막 이런 얘기가 있는 게 이런 선수들도 거의 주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뭐 여기저기 돌아가면서 또 기회를 받는다고 한다면.
그렇게 되면. 네, 그래서 그런 준비가 잘 이루어져야 되고 그거는 이게 잘 이루어졌다 아니다는 결과로 말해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보태가님 2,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화 팬인데요. 김재훈 선수 많이 안타깝습니다. 9위가 떨어진 건가요? 이런 얘기를 또 해주셨는데 밑에 또 정무적 관광님이 삼성도 기아도 부상 때문에 불편이 이렇게 한 번에 퍼질 줄 누가 알았겠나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에도 또 올 시즌에 또 같이 이 김재훈 선수와 함께 이 짐을 들어줄 거라고 생각했던 선수들이 계속해서 뭐 팔꿈치 부상, 뭐 수술 이런 식으로 또 빠져버리니까 확실히 좀 depth가 헐거워진 게 영향을 좀 많이 주는 것 같기는 합니다.
음.
그리고 또 위에 이 슬리피 드르렁님께서 또 2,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4월 11일 이후에 한화 승률이 8할 5푼 7리래요. 와, 진짜 고공행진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이야, 8할 5푼 7리? 대단하네. 10게임 하면은 9게임 이긴다는 거예요.
거의 그렇죠. 네.
네.
외쳐라 도기자, 도기자 문어 김승일 선수 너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9일 동안 안 나오려다가 나와서 감각이 무뎌진 듯. 그리고 2군의 원종혁 선수 150km fireballer 있어요. 한화 불펜 걱정 없습니다. 김대현님께서도 5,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쨌든 진짜 이 한화이글스가 지금 이 좋은 분위기 또 언제까지 쭉 이어갈 수 있을지 위원님 말씀처럼 분명히 시즌 치르면서 위기가 있겠습니다만 또 그걸 어떻게 극복하는지가 또 중요할 것 같다.
음.
이런 것들은 앞으로도 또 저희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